사사기는 21장으로 되어 있으며 이스라엘의 참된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신정과 사랑, 여호수아의 죽음 이후인 BC 1390년부터 사울 왕이 초대 왕으로 즉위한 BC 1050년까지의 약 340년간의 기간을 말합니다. 세개의큰 주제로 나눌 수 있는데 1장부터 3장 6절까지는 bc 1390년에서 1383년경까지 가나안 정독 세대를 지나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로 인한 사사시대의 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용은 정복의 미완성 여호와를 버린 이스라엘 두 번째 주제는 3장 7절에서 16장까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사들을 통한 하나님의 신정입니다. 이스라엘의 반복된 죄와 하나님의 사랑 BC 1383년에서 1054년 경까지입니다. 전반기 5 사사 옷의 삼득이 그리고 기도원의 아들 아비멜렉의 반역 후반기 7 사사 돌야 입입 엘압 삼 마지막 세 번째 주제는 17장에서 21장까지의 사사시대의 부록으로서 이스라엘의 왕 대신 하나님을 버림으로 벌어진 두 가지 대표적인 범죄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용은 미가 집안과 단지파의 우상 숭배, 리위인의 타락과 이스라엘의 내전. 사사기 개요. 이스라엘의 참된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신정과 사랑. 히브리어 성경은 사사들 재판관이라는 의미의 쇼페팀을책 제목으로 사용하였다. 쇼페팀이란 단어는 정의를 지키고 분쟁을 해결한다는 의미뿐 아니라 해방하다, 구원하다의 의미도 가진다. 사사기는 여우수아의 죽음부터 왕정 시대 전까지 이방 민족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다스릴 뿐 아니라 분쟁을 재판하는 사법 및 행정도 수행하였던 사사들의 활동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이다. 헬라어 성경도 히브리어 성경을 따라 재판관이라는 뜻의 크리타이로 명령하며 영어 성경은 저어지스라고 한다. 사사기의 기록자는 누구인지 분명하지 않지만 사무엘이거나 아니면 그와 같은 시기에 활동했던 익명의 선지자가 기록했을 것으로 본다. 기록 배경. 사사기는 여호수아의 죽음으로부터 시작해서 삼손이 죽을 때까지 약 350년간의 이스라엘의 역사를 다루고 있다. 일반적으로 사사시대에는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오른대로 행하는 암흑기로 평가된다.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레위인 제사장 사사 나시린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의 죄가 만연했다. 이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신정을 부인하고 스스로 지도자가 되기를 원했다. 이러한 암흑의 시대였지만 이 시기는 하나님께서 친히 통치하시는 시기였다. 그렇기에 이스라엘의 타락에도 불구하고 구약 역사 가운데 가장 긴 200년간의 평화기가 있었다. 기록 연대 사사기에 기록된 사건들은 BC 3390년에서 1050년 경에 걸쳐 일어났다. 사사기는 기록 연대를 추정할 수 있는 수많은 진술들을 포함하고 있다. 18장 31절에 언약계가 실로로 옮겨진 후에 기록되었다고 나와 있다. 둘째, 사사기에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라는 기록이 네번이나 반복되고 있다. 사사기가 왕정시대가 시작된 후에 기록되었음을 보여주는 반복구이다. 셋째, 여부수 족속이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고 있었다는 1장 21절의 기록이 있다. 여부수 족속은 후에 다윗에 의해 추방되었고, 여부수 족속이 거주하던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도읍이 되었다. 따라서 사사기는 다윗시 여부수 족속을 몰아내고 이루살렘을 다스렸던 빛이 1004년 이전에 기록된 것으로 추측된다. 사무엘하 5장 5절에서 9절 참조 기록 목적 사사기는 암기와 평화기의 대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죄와 하나님의 사랑을 대조적으로 보여준다. 사사기는 크게 여호와를 알지 못함으로 일어난 죄악, 이스라엘의 죄와 하나님의 사랑, 왕이 없음으로 일어난 죄악의 구조가 성립된다. 처음과 끝에 이스라엘의 죄악의 원인을 밝히고 중간에 하나님의 신정을 통해 이스라엘의 반복적인 죄에도 불구하고 구원과 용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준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 이스라엘의 참된 왕이 누구인지를 나타내 보이고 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도 이스라엘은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이스라엘은 여호와 하나님 알기를 원치 않았고 나아가 왕이신 하나님을 무시하는 잘못을 저지르게 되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죄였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신정의 시대에 반복적으로 하나님을 배신하고 죄를 범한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용서하셨고 사사들을 보내어 이스라엘을 구원하신다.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왕이 없어 죄를 짓는다고 하는 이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대신할 인간 왕을 준비하신다. 사사기 제1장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유다가 올라감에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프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시니 그들이 배색에서 만 명을 죽이고 또 배색에서 아도니 배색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프리스 족속을 죽이니 아도니 배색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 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을 자르매 아도니 배색이 이르되 옛적의 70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이 잘리고 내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시미로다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 성을 불살랐으며 그 후에 유다 자손이 내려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과 싸웠고 유다가 또 가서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세세와 아히만과 달메를 죽였더라. 헤브론의 본 이름은 기리앗 아르바였더라. 거기서 나아가서 드빌의 주민들을 쳤으니 드빌의 본 이름은 기리앗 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리앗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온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못되. 내가 무엇을 원하는냐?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에 갈레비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모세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란 남방의 유다 황무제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무원과 함께 가서 스바에 거주하는 가나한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그 지역과 에그론 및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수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참간노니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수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냄에 그 사람이 햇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무나세가 베스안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하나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이블로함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무기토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함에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함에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스불론은 기드론 주민과 나할롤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그들 중에 거주하면서 노역을 하였더라. 아셀이 악고 주민과 시돈 주민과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비과 르홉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아셀 족속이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니, 이는 그들을 쫓아내지 못함이었더라. 납달리는 베세메스 주민과 베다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나 베스메스와 베다나 주민들이 그들에게 노역을 하였더라. 아모리 족속이 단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기를 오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결심하고 헤레스 산과 아얄론과 사알빔에 거주하였더니 요셉의 가문의 힘이 강성함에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는 노역을 하였으며 아모리 족속의 경계는 아그라빔 비탈의 바위부터 위쪽이었다라. 제 여호와의 사자가 길가에서부터 복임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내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재단들을 헐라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 곳을 이름하여 복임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 1 0 세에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딥낫 헤레스의 장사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국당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 넘기시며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음이거늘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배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에 남겨둔 이방 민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합니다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그 이방 민족들을 머물러 두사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셨으며 여수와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셨더라.